안녕하세요. 다시 나타났습니다. 고유진입니다. 아, 형님 너무 재밌으세요. 네.
뭐라고요?
재밌으시다고요.
누가요?
형님.
아, 제가요?
네. 잘 안 들으세요?
아니, 귀에 꼽아가지고 내가, 미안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laughs>
정말 난 너무 재밌게 들었어, 뒤에서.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재밌게 들었어.
네.
그리고 사실은 내가 나와서 노래해야 되는 것만 아니었으면 좀 같이 좀 앉아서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만큼.
<laughs> 와.
응? 거기? 거기.
비었네요.
자리 네 거야?
<laughs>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예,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뭐 더 얘기해요?
네?
아, 더.
아니요, 안 해도 됩니다.
예, 예.
예, 안 해도 됩니다.
<laughs>
이게 <laughs> 피아 씨가 갑자기 무슨 제 진행자가 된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아, 그러네요.
사회자가 되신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 예. 오늘, 아, 저는 진짜 너무나 영광인 게, 형님 노래 엄청 좋아했어요. 고등학교 때 아니고 대학교 때.
아, 대학교 때?
<laughs> 대학교 때,
아니, 우리 나이 차이 얼마 안 나잖아요.
네. 4살?
4살밖에 안 나, 4살밖에.
네. 4살. 그러니까 제가,
잠깐만, 이게 무슨 의미야? 야, 어우, 누가 했니?
그래서, 예, 엄청 좋아해가지고 형님 노래 들으면서, 예, 음악 가수 준비했었거든요.
아, 정말 그랬었군요.
예. 네. 그래서 같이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아니, 어떻게 26년 저도 이제 활동을 했는데, 처음 이렇게 방송도 같이 한 적이 없어요.
그쵸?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라디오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진짜 이런 일이 참 쉽지가 않은데 서로의 존재를 모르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서로가 인사를 하기도 어려울 만큼 불편한 관계도 아닌데 무대는 처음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사석에서도 예전에 같이 뵀었고.
그쵸. 우리 또 사회인 야구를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야.
저도 사회인 야구 하면서 상대팀으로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만나가지고.
네. 그런 적도 있고. 공연을 이제 한 거는 처음인데, 아, 너무 좋습니다.
맞아, 처음이야, 처음. 아, 나도 이 플라워라는 그 이름이 주는 어떤 그런 이미지보다도 훨씬 더 많은 거를 지금 뒤에서 듣고 해갖고 아마 여러분들도 다 행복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꽃집 오픈 하신 느낌도 좀 들고.
그러니까 이 공연 벽보에 붙어 있는 거 보니까 플라워 최재훈, 최재훈 플라워 이렇게 보면 최재훈 플라워 누가 나한테 꽃집 하냐고 물어보더라고.
<laughs> 그러니까요. 그 얘기 아까 했어요.
아, 그래요?
예. 아, 재밌습니다.
응.
재밌을 땐 박수 치는 거예요.
네.
네, 좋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번이 처음이잖아요.
네. 네.
처음이니까 사실 준비를 하는 게 쉽진 않았어.
맞아요.
네, 각자 뭐 해야 될 것들도 많고 뭐 그리고 뭐 그죠?
네. 시간 맞추기 좀 가끔 바쁩니다.
되게 바쁘지 않았어요?
네. 그렇게, 네, 바쁘진 않아요.
나는 24시간이 모자라.
아.
니네도 캐릭 키워봐.
아, 그 얘기 아시는구나.
네? 모를걸요?
몰라요?
네, 아무도 지금 모르시죠? 온라인 게임 같은 거 안 하시죠, 잘? 게임 이런 거. 아, 게임 좋아해요? 거봐, 24시간이 모자라. 진짜.
저도 해봐서 알아요. 예. 그 마음 압니다.
맞아요.
밥만 먹고 계속. 예.
내가 자고 있을 때 남들은 랩을 올리잖아.
그렇죠.
네.
또 크는 걸 봐야 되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많이 준비를 좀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다가 둘이 같이 한번 노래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네. 네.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번에 들려드릴 곡이 제가 작년 12월에 리메이크를 한 곡이에요. 원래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이제 락 발라드 곡인데 제가 리메이크를 해서 형님 혹시 이 노래 같이 하실 수 있을까요?
네.
했는데 흔쾌히 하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오늘 같이 부르게 됐거든요. 예.
아, 그러면 혹시 반대하면 뭐 하려고 그랬어요?
네.
딴 거 뭐?
저는 형 노래를 할까도 생각했는데
아, 반대하면 내 노래를.
근데 형이 내가 볼 때는 형 공연 때 그거를 다 하실 것 같은 거예요.
네.
괜히 제가 뭐 중간에 뺏어갈 수는 없잖아요.
아니, 뭐 어때? 그거 뭐야. 예. 같이 하고 또 하고, 뭐 아니면 빼면 되지.
형의 그 유명한 곡들이 저기 있으니까 그건 다 들려드려야 되니까 형의 목소리로.
네네. 네네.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되는 건 그냥 그 타 가수 노래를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곡을 같이 부르는 게 의미가 있겠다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칠 거면 치시고. 네. <laughs> 그래서 저도 처음이고, 유진 씨도 이 노래를 다른 사람이랑 불러보는 건 처음이죠.
예. 저, 예, 공연장에서 처음 불러요. 예.
아, 노래방에서 많이 해봤구나.
그렇죠. 아, 이 노래는, 방송에서는 제 원곡 버전을 해봤는데, 저 리메이크된 제 버전은 라이브로는 처음 들려드리는 거예요.
네. 아니요, 그러니까 저는 그 뜻이 아니라 다른 사람하고 불러보는 처음이잖아, 처음이잖아.
네. 예, 처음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첫 경험이에요. 얼마나 소중한 거야, 첫 경험이.
예.
네. 소개해 주시고 우리 같이 부를 거.
아, 예. 김동규 선배님의 나만의 슬픔.
네.
아시죠? 사향소의 편지를 가사로 한, 그런 썰이 있는 그런 곡입니다. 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예. 그 노래를 형님과 같이 불러드리겠습니다.
둘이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네.
MR 좀 올려주세요. 내 소식 그녀가 들을 때쯤에 난 아마 세상 어디도 없겠지.
친구야, 네게 허락된 시간이 이제 다 되어가나 봐.
알리진 말아줘. 차라리 그녀가 모르게 아무런 슬픔도 남기기 싫어.
연락이 닿아도 올 수가 없을 거야. 이제는 다른 세상에서
그녀를 만나서 내 얘길 묻거든 그저 잘 있다고 대답해줘.
이제야 알겠어, 그녀가 때문에 얼마나 소중했는지.
가슴이 메어.
그녀가 다니는 길목에 아무도 모르게 흩어놓아줘.
가끔씩 오가는 그 모습만이라도 그 길에 나가볼 수 있게.
그녀를 만나서 내 얘길 묻거든
그저 잘 있다고 대답해줘.
이제야 알았어 그녀가 내게는 얼마나 소중했는지.
감사합니다. 이게 제 노래, 제가 리메이크한 곡이라 <laughs> 익숙하지 않아서.
아니. 예. 와. 아까 간주 마디를 제가 분명히 확인을 했었는데, 재밌었죠?
네. 재밌었어요, 저도. 네.
아, 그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사실 여기서 노래하는 목적이 뭡니까? 네?
라이브를 들려드리는 거예요.
네, 들려드림으로 해서 이제 우리 객석에 계신 우리 고객님들 아니에요, 다.
네. 네. 그렇죠. 네.
뭐 지금 당장에, 오늘 당장도 고객이지만 다음번 우리 인천 공연이 있잖아요.
네. 있습니다.
거기에도 잠재적인 고객님들이란 말이에요.
아, 너무 기대되네요.
네.
네, 벌써.
그리고 다음번에는 우리가 좀 재밌는 걸 하나 준비를 해봅시다.
네. 다른 거 할까요?
다른 걸로.
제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 이거 똑같은 거 하면은 오늘 온 사람들은 좀 서운하잖아. 똑같은 걸 또 듣는 거니까.
다른 거 할게요, 그러면. 다른 거.
네? 예? 뭘 하라고요?
형 노래 할까요? 제 노래 할까요? <laughs> 댄스?
댄스?
그래, 형만 되잖아요. 형만. 아까 봤어요, 그거. 네, 호랑나비.
예. 통풍이 좀 있어가지고 <laughs> 미안합니다.
네.
아무튼 다음번에 멋진 무대를 좀 기약을 같이 하면서 우리 유진 씨 이제 지금 이거 끝나고 뭐 일 때문에요?
네. 네. 네.
오늘 저녁 뭐 먹는다면서 같이 어디 가야 돼?
네, 네, 네.
어디 가냐고?
네. 갈 데가 있어가지고.
또 어디 가냐고?
캐릭터.
어?
캐릭터.
아, 랩업하러. <laughs> 그래요. 자, 우리 유진 씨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좋은 공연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